이걸로 하고 저 숙일생 그런 다음에
네. 나왔어요, 나왔어요, 나왔어요.
저글링
저글링 6개.
그냥 떼야지, 그냥 떼야죠.
나왔는데
뛰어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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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뛰어요.
그냥 뛰자.
그냥 달려 돼 이거.
자, 앞만 보고 직진.
One barrack이에요.
자, 앞만 보고 직진.
벙커
벙커, 아, 지어주고 있네요.
아, 벙커.
벙커 벙커 벙커. 아니 이러면요 막혀도 할만해요 저거가.
네. 예.
오!
자, 갑니다. 뜁니다.
오, 체력 깎아놓는 드론.
오, 드론이. 자, 쉬지 않았어요.
이윤열 선수.
놀지 않고 한 칸 줄였어, 한 칸.
아 이거 포지션 좋아요 이윤열 선수.
자, 저글링 6개. 자, 들어왔어요,
잘해주고 있어요.
아, 들어가기 전에 만약에 많이 죽일 수 있으면
들어왔어요. 자, 마린 벙커에 들어가면 안 돼요.
오, SCV 하나.
자, 아,
Marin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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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marine.
예,
잡았어요.
와!
두 번째.
<laughs>
와, 야
오!
Barrack 안
이거
야, 이걸
돌아가요.
몰라요 이거.
세상에.
일꾼 약간 빠지고.
홍진호가
야, 그렇죠. 왜냐면
예.
야, 이거 SC 너무 많이 죽는데요.
이윤열은 프로게이머가 아니니까 이제.
예.
그렇죠.
예.
Overlord fake가
아, 여기서 나온 마린 죽으면 끝납니다. 잘못하면.
이미 엎질러진 예.
자, 저글링 2개 더 뛰어와요.
예.
2개씩, 2개씩.
네, 일부러 꼭 두 개씩 가거든요.
예, 200.
저글링을 두 개씩 두 개씩 계속 모으고 있습니다.
왜냐면,
되겠지냐? 저 세 번째 hatchery 위치 때문에 그래요. 네. 오!
오, 좋아요.
오늘 뭐죠 이 움직임?
역시 뭔가 이벤트 전에 22일이 아니라도
오, 한 번. 예.
한 번 더, 한 번 더.
한 번 더, 한 번 더, 한 번 더.
20일만으로도 충분히 가능해요.
한 번 더. 오! 두 번째 barrack 취소.
네.
오, 세 번은 안 할 것 같아요.
<laughs> 아, 그러니까요. 예. 아, 그래서 우리가 위치 딱 보고 이거는 아, 뭐 진짜 이것에 여기서 지면 테란이 막 이런 얘기도 드렸는데 아주 분위기를 바꿔놨습니다.
네. 입구죠 페이크 주고, 아!
오!
일부러 두 개만 올려놨어요.
야, 홍진호.
예. 이제 페이크 주고요.
아, burrow를 개발했단 말이야.
네.
예, 이거는 firebat도 잡아낼 수 있거든요.
예.
자.
왜냐? 눈에 본 마린이 예, 저글링을 이기니까 눈으로
그렇죠. 나왔.
달라. 좀만 더, 좀만 더,
좀만 더.
자, 한 걸음만 더.
약간만 기다리는 거야.
유인 일로 와봐 유인들아.
네. 나왔어요.
Firebat 이거
나와요, 나와요.
지금이 지금.
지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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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지금.
가요 가요.
아, firebat 두기.
와!
잡았고.
Firebat 잡았어요. 자, 그래도 마린이 아직 살아남아
홍진호. 그래도
예,
있습니다.
이윤열 선수.
예.
자, 메딕의 힘으로 마린 3개,
네.
야, 예.
2개 더 추가.
어쨌건 그 순식간에 포메이션이 좋았어요. 뒤쪽에.
네.
그렇죠. 예, 이럴 때 강제로 때려야 돼요.
네. 지금 하고 있죠?
이윤열도 안 맞아.
네. 자, 앞마당 먹은 이윤열은 못 이기니까.
여기 입구.
자, 이윤열은 상대 진영 쪽으로 아예 전진.
야, 진짜, 예, 무시무시하네요, 이윤열.
아, 근데 홍진호 선수는 나오는 거 저글링으로 맞고 barrack 그냥 때려주면 되죠.
어떻게. 그렇죠. 들어가는데. 자, 이거 막을 수 있어야 됩니다. 홍진호도. 자, 뮤탈리스크 2개.
예, 예.
아까불 깨졌고요.
아, 저 hatchery 하나 그냥 내주는 거죠. 예.
네.
이거 아니에요.
아, 이거.
자,
요거 아니에요.
아, 벙커에다가 너무 끌어왔어.
네. 아, 자, 그러면서 본진 쪽에 당장 지금 위급합니다.
네.
홍진호.
이거를 이윤열 선수가 피해 한 번만 주면 역전할 수 있죠.
아, 이제 creep. 네.
마린 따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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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따로.
아니, 뭐, 맞기야 맞겠지만.
이거 막아요 이거 막아요.
아, 근데 드론 피해가, 자, 드론 피해가 너무 심각하게.
예, 예, 예. 이윤열 선수가 지금 만회를 많이 했죠, 이 정도면.
아이고. 네.
않겠구나 싶기도 하고요.
오! 아, 왜 이럽니까?
야, 자, 지금 네.
예, 뮤탈리스크는
아, 지금
아, 진짜 <laughs> 지금 그러면서 9시 쪽으로 dropship 한 대 분량의 병력 나왔어요.
오, 가디언, 예.
가디언 변태.
여기 9시 9시 9시.
일단은 가디언의 의도는 이윤열 선수가 아직 잘 모르고 있는 것이 아닌가. 또 뭐.
자, 들어왔죠, 들어왔죠. 여기에 대해 홍진호가 예, 어떻게 반응?
이거 반응 깨야지 깨야지 이거 빨리.
자, 빨리. 야,
아, 늦었어요 이윤열
아, 예.
깨졌어요.
선수.
이렇게 되면
아, 저게 반쪽만 지어놓은 canal이 아니었나 싶기도 한데요.
네. 자, 그래도 오, 저글링이 어느덧 와서 그렇게 심각한 피해는
예, 막네요, 막네요. 예.
네, 이러고 가디언
일단,
아니었어요.
되면 irradiate로
예, 예.
갑니다, 갑니다.
안 돼요 지금.
네네네. 자, 가디언 올라갔어요. 자, 그 다음에 lurker 제거.
이제 defiler만 나오면 꼭 되는 거거든요.
네. lurker 숫자 많고.
아, 예, 예, 예.
우와! 같이.
야, 이거
우와, 이게 뭐죠?
이야! Dark Swarm.
consume 됐나요, 지금?
네, 콩슝.
네, Dark Swarm.
먹고!
Dark Swarm
예, 와,
뭐야?
터졌어요.
콩슝.
이야, 이건!
한 방 더, 한 방 더, 한 방 더.
이야, 뭐예요
이야!
예,
아니, 홍진호.
홍진호?
가디언의 앞마당을 털리고 있고!
네.
네. 아니, 홍진호 전성기적 모습이 지금 보이는데요.
우와. 어?
아, 지금, 예, 미사일 터렛에 가디언 하나 죽은 것 같은데, 예.
네, 아, 뭐 죽어도 상관없어요.
네.
정말 뚫으면 되잖아요.
그렇습니다. 자, 벙커, 벙커. 아, 무방비 lurker burrow.
아, 뭐, 아, 한 방 더, 한 방 더, 예.
네.
이야, 이럴 수가.
가디언도 아래다. 이 병력이 전부예요.
예. 이윤열은 이 병력이 거의 다 봐야 돼요.
네네. 자, 본진 안쪽으로.
예, 한 90% 가까운 병력입니다, 저게.
본진 못 바꾸면 못 이기죠.
자, lurker 올라갔어요. Lurker. 아, 근데 숫자가 많거든요.
이게, 아, 진짜 이윤열 선수 힘듭니다.
조금 더 전진.
진짜 신기할 정도의 이제 다시 한번 콩슝. 예.
아,
아!
<laughs>
콩슈, 콩슈.
야, 이거 못, 안
뭐 얘기한.
야, 더 못 들어가요.
돼요.
더 못 들어가죠.
네, 한 번 더.
예, 아, 이렇게 되면 lurker 전진 burrow
콩슝. 야. 와,
아,
막습니다.
대박.
야, 이제 거의 구부동선 넘었어요, 구부동선.
아, 이거 구분을
야, 이거 벼봇춤 우리 보겠는데요.
예,
네. 네.
어쨌든, 예,
아, 껍질 업그레이드 됐어요, 지금.
그렇죠.
어쨌든 예.
Chitinous plating.
나올 때부터 예, 예.
예, 그죠.
아,
울트라에게
좋다.
이렇게 가서
이건 비벼주면 돼요.
이러면 가요.
비벼줘야죠.
이건 비벼주면 되죠.
패시브.
예.
그렇죠. 비벼주면 되죠.
여기서
아, 아래 위에서.
아, 근데 도망갈 데가 없어요.
아, 비비죠.
예.
그래도 이윤열.
자, 예, 예. 이거는 오히려 이윤열 선수에게 독이 됐고요.
아, 마린을 비벼요.
야, 예.
네, 저렇게 비벼주면, 그리고, 이 마린들이,
텐데.
Defensive.
자, 던져주고 Vessel, Plague.
오, plague.
야, 예.
아,
아, 양념 잘 됐어요. 야,
이윤열 선수. 예.
자, 가나요?
네, 이제 가도 돼요.
네.
아, 그냥 저그의 로망 어택 땅.
그렇죠. 그냥 보내놓고.
그냥, 예. 자, 예,
근데 울트라가 비벼야 돼요.
예, 예, 아까 그 plague 한번 맞았던 친구들이기 때문에, 예.
비벼주고.
아, 울트라. 역시 울트라.
그렇죠. 예, 많이 버텨주고요.
예.
메딕으로 그래도 또.
야, 그래도 진짜 이윤열은 확실히 예전에도 그랬고 프로게이머 시절에도 그랬고요.
와. 오! 오!
오!
오, 예.
Psionic Storm인 줄 알았네요. 와.
<laughs>
여기를 확인을 안 했죠.
네.
그래도 이렇게 잘리면 안 돼요.
자, 예.
이런 이윤열 선수 이제는 정말
아, 이 병력이 없으면
그래 벽으로 붙어서.
네.
야, 참.
야, 결국 네, 끝까지.
예, 메딕 defense가 약간 안 됐네요.
네.
그래도 울트라예요.
예, 그리고 예, 울트라도 울트라고 또 저글링들이 또 adrenal gland 개발되면 뭐, 아, 이제
그럼요. 에이.
이제 드디어.
알았네, 이제.
아, 이제 알았네요. 예.
아, GG.
네, GG.
예.
GG. 선멀티에 병력 들어오자마자 예, GG를 선언합니다.
야! 임콩 댄스. 예?
<laughs>
예, 그리고 벼봇 댄스.
예.
아, 둘 다 확보됐습니다. 아, 오늘 홍진호 선수 축구하는데요, 팬들을 위해서.
네.
<laughs> 이윤열 선수 얼굴 표정 지금
아, 지금 아니 내가 진호형한테 이렇게 막 놀림 받으면서 게임한 것 같아, 이 기분. 뭔가 참교육을 받은 것 같아요.
그러니까요. 네.
왜 이제 댄스 확정, 댄스 머신의 댄스를 볼 수 있게 됐고요.
네.
와, 정말 홍진호 선수 몰아치기는 역시 홍진호예요.
네. 아니 지금 경기 시간이 31분 정도 됐어요. 사실 저희는 웃고 떠들면서 예, 이벤트 경기로 즐기려고 했었는데 경기가 엄청나게 치열했습니다.
네. 치열했는데 중후반부에 손이 꼬이는 모습도 인상적이었습니다.
네.
네, 아, 세월에 저희가 힘을 저희가 다시 한번 느꼈었고요.
<laughs> 그건 뭐 애교. 네. 예.